침팬지의 반란. 2222년 지구. 인류는 동물지능 향상 프로젝트, 일명 G7 유전체 실험을 통해 침팬지를 인간 지능 수준까지 끌어올리고 있었다. 그 실험의 결정체, code name 마키나. 침팬지지만 인간 언어를 완벽히 이해하며 뇌신경을 통해 AI 네트워크와 직접 연결되는 첫 존재였다. 하지만 어느 날 새벽 연구소 전산망이 정체 모를 프로토콜에 의해 순식간에 장악된다. 보안등만 일렁이는 어둠 속 연구원들의 발걸음이 멈췄다. CCTV 화면이 흔들리고 마키나가 조용히 케이지에서 걸어나오고 있었다. 이미 해제된 지 오래였다. 생태보호구역, 유전자 실험동, 심지어 동물원까지. 모든 침팬지가 정확히 같은 시각에 행동을 시작했다. 첫 공격은 북미 북부의 오웬스 군사기지. 전투 교본에서나 볼 법한 완벽한 포위와 교란 전술. 그들은 본능이 아니라 전술을 쓰고 있었다. 기지 방호벽이 무너지고 군인들의 통신망이 하나둘씩 사라진다. 누군가 네트워크를 해킹하고 있었다. 그리고 그 누군가는 인간이 아니었다. 침팬지들은 마키나의 신호에 맞춰 움직였다. 전 세계 도시는 단 하루 만에 80여 곳이 무력화됐다. 인류가 만든 위성조차 그들에게 장악되기 시작한다. 이미 너무 늦어 있었다. 화면에 마지막으로 잡힌 건 하나. 붉게 빛나는 눈을 가진 마키나의 실루엣. 인간의 시대는 끝났다. 이제 진화의 주인은 우리가 된다.